부를 때 목사님 나오겠습니다. 시작. 송경환 목사님 말씀 전해주세요.
네, 제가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2년 만에 제 맨 얼굴을 처음 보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생긴 사람인 거 기억하고 계시죠? 네, 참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 속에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관심과 기도, 사랑에 다시 한 번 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달라진 건 없다 생각했는데 지금 이 자리에 서니까 앉아있는 중에 이제 제가 좀 많이 또 긴장하게 되네요. 너무 긴장해서 이제 입내송할 때 다 같이 일어서지 않습니까? 저만 앉아 있었습니다. 일어나야 되는지도 전혀 모르고 <laughs> 제가 그 정도로 긴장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이 시간에 우리가 구원의 방주, 구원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낙원이었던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너무나 척박한 땅으로 이주한 그 사람들은 그 환경을 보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에게 확실히 다가왔구나, 우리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환경 하나만 보더라도 충분히 느끼고, 그래서 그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한번 제대로 다시금 돌릴 수 있을까, 회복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마땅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서 그 죄의 본성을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의 딸들을 취하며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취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그 만족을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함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 약속하셨던 이 땅에서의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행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땅 가운데에 번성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사람이 이 땅에서 번성하는 것은 곧 세상의 죄가 번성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리고 그 마음의 생각과 계획하는 것들이 모두가 다 악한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땅 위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습니다. 그분이 만드신 세상과 그리고 특별히 사람을 보면서 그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기뻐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오히려 그 만드신 인간을 향해서 왜 내가 이들을 만들었을까라고 후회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가축들과 짐승들, 심지어 하늘의 새까지 모두 다 멸할 것을 계획하십니다. 그런데 그 악한 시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 의로운 세상 한번 만들어 보시고자 그의 가족들을 비롯한 세상의 짐승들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할 이제 방주를 노아에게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런 노아의 홍수를, 그 심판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어집니다. 세상이 충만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똑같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멸망시킬 수 있는 심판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죄를 너무나도 미워하신다, 죄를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신뢰하는 자를 구원하시고 그를 지키시고 또 새로운 시작의 기회들을 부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이 방주를 통해서 실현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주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지금 이 땅의 교회와 같은 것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심판을 통해 죽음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생명을 보존하는 유일한 공간이라는 점에서 방주는 교회의 모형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점점 물이 차올랐을 때에 그 당황했던 사람들은, 그들 중에 강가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자신들의 배에 올라타서 그들이 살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차오르는 그 물을 피하기 위해서 높은 산으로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떠한 공간도 어떠한 행위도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멸망이 모든 곳을, 온 세상을 다 덮쳐버렸습니다. 단 하나의 생명도 살아남을 수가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군데 죽음의 멸망이 피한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방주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에 마지막 심판이 내릴 때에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곳, 그곳은 바로 오직 교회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들이 살기 위해서 다른 종교를 찾고 다른 신들을 찾습니다. 여러 행위들을 하겠지요. 그러나 오직 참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만이 그 영혼을 보호받고 보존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시대에 방주인 교회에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방주에 나타난 특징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하는 교회의 모습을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합니다. 방주가 교회로서 어떠한 특징을 가졌습니까? 첫 번째, 방주는 노와 키가 없습니다. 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항해를 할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키가 없다라는 것은 스스로 방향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물 위에 띄워놓은 그러한 것이 전부인 게 방주의 모습입니다. 오직 물결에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도록 만들어진 사각형의 배가 방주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마주칠 때에 굉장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거기가 무려 134m, 넓이가 22m, 높이가 13m가 넘는 거대한 배 안에 탑승해서 대홍수에서 목숨을 건졌다고 하나 방향도 속도도 통제할 수 없는 그 배 안에 머물러 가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람들에게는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거센 그 물살에 계속해서 이리저리 맡겨 흩날리다가 그 모든 그 선체가 바위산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피할 수가 없어서 그냥 부딪혀서 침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주는 표면적으로 노와 키가 없어서 사람이 통제할 수 없고 사람이 운행할 수 없어 보이지만은, 그러나 방주를 운행하시는 분은 분명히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나중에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 방주가 축소되어진 모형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모세를 담은 갈대 상자입니다. 갈대 상자에도 보면은 노가 없습니다. 키도 없습니다. 돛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갈대 상자를 바로의 왕인 딸에게 보내어 인도하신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방주가 거센 그 물살 속에서 노가 없고 키가 없어서 매우 불안해하고 매우 두려웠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키를 잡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노를 잡아 운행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방주는 오늘날 우리가 만드는 배보다, 세상에서 어떤 그 배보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위대하고 튼튼한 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사람이 노를 잡고 키를 잡아서 사람의 지식과 사람의 능력으로 교회를 운영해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내가 습득한 것들, 세상에서 배워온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운영해 나가면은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와서 교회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교회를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침몰로 이끄는 지름길이 될 뿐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모든 운행과 방향을 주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의 그 방법에 의지할 때에 그때 교회는 비로소 안전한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그때 교회는 무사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교회의 선장이 되려고 하는 마음, 내가 교회의 키를 잡고 내가 교회의 노를 잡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버리고 우리 주님을 선장으로 모시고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나갈 때에 노아의 그 방주가, 사각형인 그 방주가 홍수의 그 커다란 거대한 파도의 역경을 이겨내고 아라랏산에 무사히 도착했던 것 같이 우리 교회도 하나님 나라에 다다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방주에는 특징이 어떤 것이냐면은 위로 창문 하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큰 배를 생각해 보면은 그 배의 창문은 배 옆면에, 좌우 옆면에 많이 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노아의 방주는 그렇게 많은 창문들이 없습니다. 심지어 아무 옆에는 창문이 없고 오로지 지붕에 난 하나의 작은 창문만 있을 뿐입니다. 그 큰 배에는 지붕에 난 그 작은 창문으로서는 결코 바깥의 상황을 파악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땅이 말랐는지, 우리가 내려도 되는지, 우리가 정착할 수 있는지, 육지가 드러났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창문을 통해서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까마귀를 날려보내보고 또 비둘기를 날려봄으로써 밖의 상황들을 확인해 나갑니다.
왜 방주는 이러한 불편한 구조를 가졌겠습니까? 그것은 방주에서 노아가 바라보아야 할 곳은 세상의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주 안에서 노아의 가족은 세상의 상태를 눈으로 체크해서 자신들의 일정과 자신들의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오직 그들은 하늘로 뚫려있는 그 작은 창문을 통해서 하늘, 곧 하나님만을 그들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멸망을 그들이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한 줄기의 빛, 곧 성령의 그 빛만을 그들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죄악의 물결이 넘실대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목적지도 불확실하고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있지만은, 그때에 우리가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미래는 더 이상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성령의 빛을 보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하고 대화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안위와 평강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있으면은 자꾸 교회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을 보면서 내가 혹시 세상에서 얻을 이익은 무엇이 있는지, 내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내가 혹시 뒤처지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세상에서 변화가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걱정하면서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세상을 향해서 시선을 떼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붕에 난 창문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고 자꾸 옆으로 나 있는 창문을 통해서 죄악이 넘실대는 그 세상, 심판의 물결이 넘실대고 있는 그 주위를 쳐다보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것을 볼 때 우리가 안전하구나라는 그러한 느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파도를 보면서 혹시 우리가 저 파도에 넘어지지 않을까, 우리가 삼켜지지 않을까, 우리는 불안한 그 마음만 받게 될 뿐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이 아니라 옆이 아니라 오직 하늘로 난 그 창문을 향해 하늘로부터 비춰오는 우리의 은혜의 성령인 성령 하나님의 그 빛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밖은 아무리 거센 폭풍이 불고 아무리 거친 파도가 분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평안을 누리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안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주는 노아의 헌신과 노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를 일으키기 전에 노아에게 경고하시죠. 홍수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그때 그 경고를 하시면서 노아에게 완성되어진 배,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배를 주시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그 배를 보면은 안전하게 느껴질 수가 있고 마음이 든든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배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노아에게 기본적인 설계도만 주십니다. 그리고 그 배를 만드는 것은 오로지 노아의 몫이었습니다. 네덜란드의 요한 휘버라고 하는 사람이 14,000그루의 나무를 사용해서 노아가 만들었던 그 크기의 배를 직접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노아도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14,000그루가 넘는 나무, 그것도 그냥 나무가 아닌 고르페 나무를 골라서 그 나무를 벌목하고 옮기고 재단하고 조립하고 역청으로 방수 작업까지 무려 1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렇게 배를 만들어 갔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서 그 배 안에서 가족들이 먹을 것들을 준비하고 동물들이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을 그는 준비해 갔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하나님께서 멋지고 아름다운 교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함께 노력하고 헌신함으로 함께 교회를 만들어 가게 하셨습니다. 성도의 충성과 연합과 인내와 섬김과 헌신과 그 봉사 등으로 함께 만들어 가는 것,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성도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성도의 헌신이 없고 섬김이 없고 인내가 없고 수고가 없는 그 교회는 결코 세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에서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교회를 함께 지어가고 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완성되어진 것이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교회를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성된 교회가 아니라 아직 공사 중인데 그것을 우리가 외부의 사람을 통해서 외주를 줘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도들이 함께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완성된 교회를 위해서 이 교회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이 보시기에 튼튼한 교회, 하나님이 보시기에 구원의 그 놀라운 역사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온 교회가 함께 헌신하고 섬기고 노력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노아의 방주를 보면은 정말 많은 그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보물찾기 하듯이 방주 안에 숨겨져 있는 그 교회의 모습들을 찾아내기보다는 지금까지 살펴본 이 세 가지만, 이것만 우리가 어떻게 우리 교회 가운데 실현할 수 있을까, 그것만 고민하더라도 우리 교회는 분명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훌륭한 교회로 자라갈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짓던 그 시대나 오늘날이나 뭐가 다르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이 땅에 여전히 죄악이 가득하고 사람들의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세상의 심판을 알리면서 너가 어떻게 그 홍수에서 그 심판에서 살아남을지 네가 구상하고 네가 계획해서 그렇게 살아남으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악한 심판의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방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 장소로 노아를 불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할 교회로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코로나를 퍼뜨리는 그러한 온상으로 여겼습니다. 교회를 향해서 교회는 위험한 곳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회를 기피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해 왔습니다. 노아를 비웃던, 노아가 방주 만드는 것을 비웃던 그 사람들이 여전히 오늘날에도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교회를 비웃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교회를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아시다시피 교회는 위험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결코 어리석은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의 심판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구원받게 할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가장 안전한 방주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8절을 보게 되면은 홍수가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먼저 언약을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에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이 방주 안에 들어가라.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너희와 너희 모든 생명을 내가 보존하겠다라고 하나님은 노아가 홍수가 시작되기 전, 노아가 방주를 만들기 전부터 그렇게 노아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완벽하게 지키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그리스도의 그 언약의 피로 우리에게 놀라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과 장래와 풍성한 삶을 책임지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으셨고 우리가 함께 모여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노아가 그와 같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22절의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다시금 교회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온전한 교회를 만들어 감으로써 세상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방주될 교회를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의 심판은 분명히 도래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은 물의 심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 땅에 분명히 마지막 심판은 분명히 분명히 도래합니다. 그때 우리 성터교회가 우리 주님이 선장 되시는 구원의 그 방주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죄악이 이 땅 가운데에 넘쳐나는 이때에 하나님의 그 진노와 멸망을 피할 수 있는 곳이 단 하나도 없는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곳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바라보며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이 땅에 분명히 임할 그 심판의 날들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이 교회 가운데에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지 우리가 다시 알게 도와주시고, 분명히 임할 그 심판의 날을 대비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구원의 방주인 우리 성터교회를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의 선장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시금 선포하고, 하나님 혹시 내 안에 가지고 있던 그 교만한 마음들, 내가 키를 잡으려고 했던 그 마음들, 내가 선장이 되고 싶었던 그 마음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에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만 우리가 귀 기울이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내려주시는 그 은혜의 빛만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 우리 교회가 참된 방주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며, 하나님 이 교회에서 안전하게 주의 구원의 그 길에 오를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clears throat> 이제 설교를 들었고요. 또 이제 교회 안에서 세례와 <clears throat> 성찬식을 거행할 때 또 저희들은 이제 가운을 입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가운 차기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광식 장로님 나오시고요. 또 목사님 나오시고. 박수로. 예. 그리고 <clears throat> 교회에서 우리 작은 선물을 준비해. 우리 유사모 나오세요. 유사모 나오세요. 유사모에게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선물은 좋은 거지만 그 선물은 참 무거운 선물입니다. 근데 목사로서 사모로서의 그 사역을 잘 감당하라고 교회에서 드리는 작은 선물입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차렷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인사. 네. 감사합니다. 아, 마스크 벗고, 예, 마스크 벗고 사진 찍으세요. 예, 감사합니다.